새로운 환경 변화 가운데 우리의 마음가짐과 생활 태도가 바뀌지 않으면 정말 생존하기 힘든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새로운 환경 변화는 어떤 것일까요? 첫째, 저성장과 저금리 추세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과 금리는 칠십, 팔십 년도의 고도 성장기에는 두 자리 수준대였습니다. 그것이 점점 하락하여서 최근에는 이십, 삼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죠. 성장률 하락은 우리 개인의 소득, 즉 수입이 감소한다는 걸 의미하고, 또 금리의 하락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운용 수익률이 저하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환경의 변화는 고령화 추세입니다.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은 약 육십 세였습니다. 그것이 매 십 년마다 약 오 세씩 증가하면서 지난 이천십이 년에는 약 팔십일 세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고령화의 추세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선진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문제는 그 속도에 있습니다. 주요 국가의 고령화 속도를 보면은 선진국에서는 칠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까지 성장하는데 짧게는 오십 년, 길게는 약 백 년이 소요가 됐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고령화 사회에서 고령사회로 발전하는데 십칠 년밖에 소요가 되지 않습니다. 즉, 너무 빠르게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 이 고령화 사회에 준비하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게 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령화 관련해서 또 다른 문제점은 평균 수명은 늘어나는데 건강 수명은 생각만큼 늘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약 육십육 세가량이 됩니다. 평균 수명은 팔십일 세, 건강 수명은 육십육 세, 약 십오 년의 시간차는 심하게 얘기하면 병치레하면서 노후에 십육 년을 보내게 된다는 얘기죠.
이로 인한 노후의 진료비가 상당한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진료비는 약 오십조 원이 이루고 있는데 노인이 쓰고 있는 진료비는 그것의 약 삼십오 퍼센트가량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 인구의 십이 퍼센트가 되는 노인이 진료비의 삼십오 퍼센트를 쓴다는 사실, 그리고 개인적 비용으로 보면은 전국민 평균당 백만 원인 것이 노인 평균당 약 삼백만 원, 세 배에 이르고 있습니다. 만약에 부부 기준으로 볼 때 일 년에 진료비로 육백만 원 쓴다는 것은 부부의 일 년 생활비를 약 이천사백만 원으로 했을 때 약 사분의 일 정도에 해당하는 부담되는 금액이 됩니다. 따라서 이 같은 저성장 고령화 시대에는 수입이 줄어들고 또한 자산이 감소되며 지출이 증가하는 관계로 인해서 더 많은 수입과 또한 자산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노후를 위한 필요 자금이 어느 정도 될지요? 개략적으로 계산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우리나라 가구당 월 평균 지출액이 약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은퇴 후의 생활비를 은퇴 전 생활비의 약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로 본다면, 그리고 부부가 한 이십여 년 같이 해로한 다음에 남편 사망 후 부인이 십 년 더 생존한다고 했을 때, 이러한 전제 조건 하에서 부부 기준으로 필요한 금액이 약 사억 이천만 원, 부인 혼자 기준으로 봤을 땐 오억 칠천만 원이 소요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준비된 노후자금은 시가 삼억 정도의 집 한 채를 가지고 있고 이억의 퇴직금과 월 육십만 원의 국민연금을 수령하는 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주택연금에 가입해서 월 칠십만 원 정도를 수령을 하고 퇴직금을 연 삼 퍼센트로 운용한다고 했을 때, 그리고 국민연금은 월 육십만 원 정도 받는다고 했을 때 부부 기준으로 해서 확보될 수 있는 노후자금은 약 사억 삼천만 원, 부인 기준으로만 봤을 때 약 육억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필요한 노후자금과 지금의 노후자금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불안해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이 노후자금 또는 필요자금이란 것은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일 뿐이지 개인마다 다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개략적이나마 계산을 해본 것은 자기의 생활 수준과 준비된 자금을 앞서의 가이드라인과 비교했을 때 그럼 내가 얼만큼 더 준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을지를 가늠해 보기 위해서 계산한 것입니다.
그런데 은퇴 설계는 이렇게 수입을 늘리고 지출을 줄인다든지 하는 그런 재무적인 요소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비재무적인 요소가 잘 융합이 됐을 때 행복하고 여유 있는 노후 생활이 되겠습니다. 그 비재무적인 요소가 바로 노후에 있어서의 일과 취미생활, 또 건강과 가족과 또 이웃과의 관계, 이런 것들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준비가 바로 그것입니다. 사람에게는 세 번의 정년이 있습니다. 먼저 직업의 정년, 그리고 일의 정년, 또 인생의 정년. 직업의 정년은 타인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고, 일의 정년은 내 스스로가 결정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인생의 정년은 신이 결정하게 되겠죠. 공무원 정년이 육십 세다, 또 교수가 육십오 세다, 회사원은 오십오 세다 하는 것은 직업의 정년이 되겠습니다. 반면에 일의 정년은 특정한 나이의 제한이 없습니다. 오히려 개인의 건강과 의지에 의해서 몇 살까지도 할 수 있는 것이 일의 정년입니다. 따라서 직업의 정년인 퇴직과 일의 정년인 은퇴는 별개의 것입니다. 세계는 지금 정년 연장의 시대입니다. 우리나라도 지금까지의 오십오 세에서 이천십육 년부터는 정년을 육십 세로 늘리게 되었죠. 일본은 지난 구십팔 년에 육십 세였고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는 육십오 세로 정년이 연장되었습니다. 다른 선진국도 마찬가지로 정년을 연장하고 있고 심지어 영국과 미국 같은 경우는 직업의 정년을 폐지한 상태입니다. 정년이 이렇게 연장되어서 제도상으로는 정년이 육십 세가 될지 모르지만 실제 직장을 퇴직하는 평균 연령은 오십삼 세로 훨씬 더 낮아지고 있습니다. 어느 논문 조사에 의하면은 사십오 세까지 근무하게 될 확률이 천구백오십 년생까지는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이지만 오십팔 년생은 그것이 사십 퍼센트, 육십 년생은 이십 퍼센트 초반까지 하락하고 있습니다. 앞서의 소득 감소와 또한 갑작스러운 소득 중단과 같은 사태에 청장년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보통 이십 대 후반에 사회에 진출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사십 세까지 열심히 일을 하고 사십 세 일단 재취업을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육십 세까지 일하고 정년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칠십오 세까지 일을 하게 되죠. 앞으로 칠십오 세까지 무사히 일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사십 세 정년이다라는 각오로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일본은 지금 사십 세 정년이라는 제도를 아주 심각하게 논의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평생 두세 번의 전직을 보통으로 받아들이는 사회가 되겠고 우리 자신들도 그러한 각오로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평생에 본인이 어느 정도 돈을 벌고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느 연구 논문에 의하면은 우리나라 중견기업의 직장인들이 평생 동안 벌게 되는 생애 소득이 얼마다 하는 조사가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입사한 근로자의 경우는 평생 생애 소득이 이십오억 팔천만 원 된다고 합니다. 그것이 이천 년도에 입사한 직원은 이십억 칠천만 원, 그리고 이천팔 년도에 입사한 직원의 경우는 십팔억 팔천만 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천팔 년도에 입사한 직원의 경우는 이십 년 전에 입사한 선배보다 그 생애 소득이 칠십 퍼센트대에 머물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저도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입사해서 사회생활을 쭉 해왔습니다만 이런 생애 소득에 대한 얘기를 집사람과 아, 나누었더니 집사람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아니, 그 많은 금액을 어떻게 했냐고. 그 질문을 받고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저 두 사람 눈만 뻥끗뻥끗 쳐다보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중산층 붕괴가 사회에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중산층 비중이 천구백구십 년에는 약 칠십사 퍼센트였습니다. 이것이 이천 년에 칠십 퍼센트, 이천십 년에는 육십칠 퍼센트까지 약 칠 퍼센트포인트가량 하락을 했습니다. 물론 이 중에는 일부 고소득층으로 상승한 계층도 있습니다만 상당 부분이 저소득층으로 추락을 했습니다. 이 중산층 붕괴 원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앞서 설명드렸던 소득의 감소, 그것이 가장 큰 중산층 붕괴의 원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중산층 붕괴 시대에는 절제 훈련을 통해서 결핍의 상태를 대비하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겠습니다. 이 필요한 것이 높고 이 필요한 것이 없을 때 점점 좌절을 느끼고 불행해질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필요한 것에 대한 기준을 낮춰가면서 또한 절제 훈련하는 것이 지금과 같은 저성장 또는 중산층 붕괴 시대에 우리가 갖춰야 될 하나의 훈련 자세입니다. 또 다른 지출 방법의 개선도 필요한데 인생의 삼 대 지출이라고 하는 주택자금과 교육자금, 또한 노후자금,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발생하지 않도록 그 계획을 철저히 잘 세워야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에서는 전기 오븐과 전기 히터, 헤어드라이기를 만약에 동시에 사용했을 때에는 전기 차단기가 작동하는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노후를 대비한 은퇴 설계할 때 앞서의 삼 대 지출 항목들이 동시에 발생하지 않도록 잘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청장년기 시대에는 어, 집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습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한 집을 어떻게 할 것인지, 집을 구입할 것인지 아니면 임대하면서 살 것인지 많은 이해득실을 따지면서 고민을 합니다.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약 십여 년 동안의 가구소득 대비 주택가격 배율을 서울 기준으로만 본다면 가장 낮았을 때는 그것이 약 여섯 배 정도였는데 피크 때는 약 열두 배, 그리고 지금은 약간 하락하여 아홉 배 정도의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것이 더 올라가게 될지 아니면 또 떨어지게 될지 어느 누구도 모르는 일입니다. 따라서 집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할 때 어느 것이 이익이고 어느 것이 손해다는 득실 기준이 아니고 정말 이 집을 내가 갖고 싶은 것인지 또 가졌을 때 얼마만큼 만족을 느낄 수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의사결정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주택 구입은 집세를 선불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한 집을 사기 위해서 지출한 가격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부대 비용과 또 살면서 드는 유지 관리비, 그리고 재산세 같은 세금 등을 다 포함하는 것이 진정으로 그 집을 소유하게 된 경우에 주택의 가치가 되겠습니다. 집의 가치를 결정했을 때 그것을 내가 실제 사는 기간으로 나누어서 월세가 얼만큼 계산이 될 것입니다. 그 월세와 지금 내가 임대할 때 임대 비용을 비교해서 어느 것이 더 유리할지 생각해 볼 수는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집이 정말 나한테 좋고 맞는 것인지 하는 생각, 의사결정이 중요한 것이고 그렇게 결정됐으면 구입하면 될 것입니다. 다만 이때 예산이 부족하면은 구입을 못하는 것이 될 것이고요. 자기가 능력이 돼서 더 추가적인 대출을 받을 수 있다면은 구입을 할 수 있겠죠. 이때 대출을 받을 때에도 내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것과 이것을 갚을 수 있는 것은 별개의 문제라는 것을 꼭 염두에 둬야 될 것입니다. 지금은 내 소득이 이 정도 되니까 대출을 받지만 이 소득이 앞으로도 계속 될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소득이 줄어들 수도 있고 갑작스러운 해고로 인해서 소득이 중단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항상 여유를 가지고 대출과 주택 구입 등의 의사결정을 해야 될 것입니다. 현대에는 건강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건강에 시간과 금전을 많이 투자하고 있죠. 그런데 건강은 이런 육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치매 노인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매 노인의 비중이 노인 전체의 약 십 퍼센트가량 되는데, 치매가 노인뿐만 아니라 요즘은 중년 오십 대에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치매는 조기에 치료할 경우 상당 부분 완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치매인지 모르고 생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느 기업의 임원 같은 경우는 보직받은 지 얼마 안 돼서 회사를 그만두는 경우가 있었는데, 다른 것보다 부하 직원으로부터 보고를 받고서는 또다시 보고하라는 요청을 여러 번 반복하면서 회사 내 여러 갈등과 불만이 생기게 되었고, 그것이 결국 자기가 치매 증상이 있다는 것이 알려져서 회사를 그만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듯 자기는 단순한 건망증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이 치매일 경우가 있다는 것을 알아둬야 될 것입니다. 치매와 건망증의 차이는 뭘까요? 예를 들어서 부인 모르게 비상금을 잘 숨겨놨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비상금이 어디 있는지 찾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건망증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힘들게 찾은 그 비상금을 불쑥 아내한테 갖다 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 정도 되면은 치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는 치매 예방관리 십 대 수칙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음에 표와 같은 수칙을 한번 보시고 평상시 치매 관리를 꾸준히 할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또 다른 정신적 건강, 우울증이 있습니다. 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우울증은 칠십 대 여성에게 가장 많고요. 최근에는 오십 대 중년 여성에게도 이 우울증 현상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오십 대 여성이라고 하면은 신체적으로는 갱년기에 해당이 되고 또 가정적으로는 남편이 퇴직을 해서 경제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되기도 하죠. 또 자녀들은 어느 정도 성장을 해서 독립하게 되어 자기의 정체성에 대해서 상당히 혼란을 가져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인류의 십 대 질병 가운데 우울증을 세 번째로 꼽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사십, 오십 대의 사망 비율로 보면은 일 위가 암이고 이 위가 자살입니다. 그런데 그 자살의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이 우울증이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우울증에 대해서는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도 관심을 갖고 최대한 협조하고 조기에 치료할 때 상당 부분, 어, 완화 또 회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끝으로 일본의 시니어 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내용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건강에 관해서 은퇴 전에 했어야만 했던 것이라며 후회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약 이십 가지의 대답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치아 정기검진을 했더라면 하는 후회사항이라는 것입니다. 참 의외의 결과였습니다. 우리들도 앞으로 노후의 은퇴 설계를 위해서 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지만 사소하고 또한 무심하게 보냈던 것들 중에서 다시 돌아보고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비단 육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 문제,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일과 또 가정의 여러 가지 문제에 있어서 미리 사소한 것부터 준비하고 체크하는 그런 노후 준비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